아, 야, 뭐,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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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오르고. 야, 괴물.
와,
야, 야, 야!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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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아, 뭐야.
아, 존나 기해! 아, 야, 이상해졌어!
날 싫어하지 마! 날 싫어하지 마! 날 미워하지 마! 날 미워하지 말라고! 날 미워하지 마!
아, 이거 뭐예요? 아,
해외에서 리썰 컴퍼니보다 재밌다고 난리 났대요.
리썰보다 재밌으면은 할만한데?
어이구. 튜토리얼 한번 해보죠, 님들.
야, 잠깐만요. 아! 아, 이 야!
아니, 튜토리얼밖에 안 했는데.
새끼 뭐야? 그러니까 이거 놀랄 만한 거 없는 거 같은데?
아, 목 아파. 벌써부터 목 내고도 50% 달았어요.
<laughs>
리썰처럼 이렇게 물건의 값어치가 막 뜨네, 얼만지.
아, 떨구면 깨진다. 깨지면은 가치가 내려간다.
오, 카트가 있네. 카트에 담아. 탭키 눌러서 지도를 볼 수 있어. 익숙한데 리썰을 해봐서 익숙하다.
이게 한글 닉네임이 깨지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안녕하세요, 낭만숟가락입니다.
막 입을 막 징그럽게 벌리시네요.
이거 그거 같아요. 사우스파크 같아요.
아, 사코팍, 사코팍. 예, 오케이.
제로 산소, 제로 산소.
제로 산소, 제로 산소.
아, 얘들아, 그런 말 하면 안 돼!
체인지 컬러 누르면은 본인 색깔 바꿀 수 있거든요.
자, 핑크색 낭만숟가락.
파란색 87입니다.
하얀색. 야.
노란색 하야테.
스타트!
감성 좋은데? 게임?
인정. 지금까지 좀 인상 나쁘지 않아.
차 박아버렸어.
뭐야?
오케이.
오.
너희들 왜 그렇게 생겨먹었어?
<laughs> 존나 웃기게 생겼다.
아, 여기에서 이제 그 결산하는 건가?
어!
정산하는 보다.
아, 미친!
아!
아, 정야!
뭐해?
우와.
아! 아!
우와. <laughs>
존나 권력이네, 이거.
여기 있다, 돈.
오케이, 오케이. 집어 넣으시고, 돈 되는 건 싹 다 집어.
어?
아, 와, 진짜.
뭐야? 게다가 보라색이야.
야, 2700달러짜리 조심해, 조심해.
야, 보석이다, 보석이다. 비싼 거다, 저거.
미쳤어.
아! 뭐야, 님들아!
왜?
님들아!
왜?
님들아! 이 새끼가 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얘 뭐야, 씨발!
이 개?
아, 끼야.
내리 찍어, 그냥 내리 찍어.
아, 내일 찍어도 돼.
그렇지. 우리 물건 다 부셨어, 쟤네가.
아!
이제 째끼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어, 뭐야! 야, 쟤 앞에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이상한 타주 새끼 뭐야? 내가 어차피 반피밖에 없으니까 내가 한번 맞짱 뜨고 와볼까?
그래.
<laughs>
마 먹어! 새끼야, 나와라, 마! 마 새끼가! 갔어. 왼쪽에.
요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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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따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우리 존나 고인물.
아, 할만한데?
아, 샵이구나, 여기가. 여기 샵이래요.
어.
물건 살 수 있다.
덫 같은 거 있고 탐지기 같은 것도 있고.
오리 귀여운데 오리 사면 안 됨?
아, 뒤질래?
오리 존나 비싼데 오리 한번 사보면 안 됨? 오리 뭔데 16K나 해?
진짜 그 너 같은 호갱 새끼들 낚으려고 있는 진짜 미끼 상품임 진짜 100%임.
아, 진짜 한 번만 사보면 안 돼? 자, 한 번만. 자, 한 번만.
안돼, 안돼. 나중에 부자.
아, 말 존나 안 듣네 이 새끼야.
너
<laughs> 이번엔 내가 카트 담당해드림.
오케이, 오케이. 난 손님 한.
아, 시야 다 가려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 있어, 있어, 있어. 와, 1300.
아!
아!
아.
뭘 눈을 굴리고 앉았어.
생긴 거 봐, 씨발.
팔칠 카트나 끌어. <laughs>
좋아요.
뭐야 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살짝, 살짝 앞에 이렇게.
뭐야. 와, 씨! 아, 기다려봐 이게.
야, 러버 덕 새끼 이거.
저 미친!
잡아!
야, 기다려봐!
잡아! 와! 이거 뭐야?
내 돈, 내 돈.
미안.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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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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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비야.
아.
아! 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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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출발, 전송, 출발, 출발, 출발.
어.
아!
<laughs> 먹방 찍는데?
틱스맨은 우리 싫어해.
우리 뭐야?
아, 버려졌다.
잠깐만, last loser standing?
야, 이거 서바이벌 아니야? 일단 죽여. 씨. 아, 씨.
이발!
와, 씨.
진짜! 야! 야!
오, 씨발.
King of loser 축하합니다.
실패한 사람들 사이에서 1등을.
<laughs> 어, 너 머리 위에 왕관 붙었어.
그러게.
아니, 우리 협력이다가 해고당하니까 갑자기 서로 죽이게 하는 거야?
근데 우리한테 그게 잘 맞긴 해.
그니까.
야, 인게임에서도 왕관 있는 거 좀 부러운데?
지가 뭐 왕인 줄 알아.
어디 한번 끌어봐라.
네, 끊어드릴게요, 제가.
끌어봐, 어디 한번.
여기는 처음 보는 맵인데?
무섭냐?
야, 너무 어둡다, 근데.
야, 다이아 2개, 슈발!
어? 와, 야, 다이아 2개 미쳤다잉.
아야, 와, 천천히 넣어, 천천히. 조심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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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사람.
하야테? 팔칠? 어떡해. 무서워.
뭐 어떻게 빨리 죽어, 씨발, 단판하게.
아, 낭수 뭐해? 움직여 좀.
근데 왜
아까부터 그냥 우리 죽고 난 뒤로부터 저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네.
근데 저게 시체야, 저게. 지금 들고 있는 게.
저게? 우리 시체야?
아,
어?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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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
쟤 죽는다.
야, 소리 안 내면 안 죽이는 것 같아.
아, 장님이네.
응, 아니야.
아니, 존나 무서웠어.
아, 우리 첫 판이 보트였던 거 아니야?
야, 이 게임 존나 어렵다.
아, 좀 강하게 키우긴 하네, 게임 스타일이.
<clears throat>
그냥 졸라 빠르게 speedrun 해볼래?
그러니까. 걔네들 만나기 전에 빨리 다 죽고 돌아오면 돼. 아까 첫 판에도 안 만나고 잘 돌아왔잖아.
아, 야, 뭐, 괴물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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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새끼.
오는 거. 아니.
와, 아, 씨발, 아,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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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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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괴물새끼, 괴물새끼, 괴물새끼.
야!
아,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아, 존나 기해! 아, 얘 이상해졌어, 씨!
날 싫어하지 마! 날 싫어하지 마! 날 미워하지 마! 날 미워하지 마요! 날 미워하지 마!
원래도 병신데 병신됐어!
오케이. 근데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이거 근데 내가 보기에는
아니, 씨발, 조종할 수 있는 거였어?
뭐 없어, 뭐 없어. 일단 빨리 쉽게 죽고.
어,
아, 미친놈아.
뭐야.
나 됐다 됐다 살았다.
야, 나왔다.
예, 어.
도망가. 아, 일단 문 닫아, 문 닫아.
어, 야, 뭐야, 존나 무서워, 씨발.
와, 와, 이게 뭐야, 이 새끼 뭐야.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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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잠깐만.
야, 여자친구 생겼어!
죽여!
아니.
너 그냥 네가 컨트롤 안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조종 가능한 거면 나 왜 죽이냐고, 미친놈아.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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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어? 나 아직 1 남았는데? 체력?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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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갈래요! 출발! 아이, 씨발.
야, 뭐 누워서 존나 패.
그러니까 아니 책상 밑에 있어도 그냥 어떻게든 패겠다는 저 일념 그냥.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어, 트로피, 트로피. Good.
개꿀. 예! 7,000원, 7,000원! 7,000원, 7,000원!
아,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뒤. 저 뭐야, 뒤. 뒤. 저 뭐야, 씨발, 뒤에.
어! 어, 끼야!
<laughs> 저 어떻게 상대?
뭐야, 저 몬스터들이 너무 세. 어?
뭐야? 나 순간이동 당했나봐.
<laughs> 그냥 지 날아간 건데 뭔 순간동이야, 씨발.
얘들아! 얘들아!
<laughs>
어떡해.
닥스, 닥스.
아, 어?
1,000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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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1,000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제일 겁쟁이지 마.
존나, 존나 게임 못하는 병신?
야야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야, 다야.
됐다.
오케이. 병신들아, 너네 근데
병신이 존나
오!
약하잖아.
병신 새끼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내가 살렸다.
나이스 플레이!
내가 머리 남아서 왔어.
아, 저기. 형님, 감사합니다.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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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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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샵,
가게,
오케이, 오케이.
샵.
가게. 여기 무기를 좀 잘 갖추고 가야겠네.
여기 있잖아. 어?
오.
오, 개쎄.
<laughs>
나봐. 나 여기까지 날라왔어.
7달러 넣은 거 아니야?
미친 꼈어.
거기서 뭐해?
어디? 어? <laughs>
어떡해?
거기서 뭐해, <laughs> 슈발.
일로 와봐, 꺼내줄게.
지금 날아서 탈출해.
<laughs>
아, 슈발! <laughs>
뭐야, 이 꽁치는. <laughs>
뭐야? 야, 얘 뒤졌어.
억하냐고요.
야, 너 왜 뒤졌어?
생존에서도 죽을 수가 있어?
어쩐지 조용하다 싶었는데 대가리가.
아니, 샵에서 뒤졌어.
<laughs>
최대한 챙겨, 그냥 마인 챙겨.
이것도 챙겨, 이거, 이 수류탄도 챙겨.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딱 지금.
어?
땅수 뒤졌다, 씨발.
아, 씨.
낭수 죽었다.
뒤졌네?
<laughs>
<laughs> 아유, 이런 무능한 애들 데리고 싶어 게임을.
아이, 그지들. 그니까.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해골, 해골, 해골.
와, 씨발!
그래.
깼다!
야.
좋았다.
오케이. 우리 최 전성기, 전성기.
다음 스테이지까지. 자, 5달러씩 사고 싶은 거 사.
업글 좀 할까? 우리 업그레이드 팩.
업그레이드 하자, 업그레이드 하자.
뭐야, 어딨어?
헬스, 힘.
이것도 하자. 스프린트 스피드. 존나 빨리 달리는 거.
87이 다 빨아, 872.
슈퍼 솔저 만들자, 슈퍼 솔저.
87로 클리어하자.
무서운데?
872 슈퍼 솔저야. 괜찮아. 오, 멋있다!
이거, 무기, 무기.
얘, 너 폭탄맨 해.
그래.
나 줘, 나 줘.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슈퍼 솔저.
내가 할게.
그래.
오케이, 1번에 넣어놨어.
야, 87 존나 멋있어졌어. 이거 봐.
내가 너희들 지켜줄게.
뭐가 달라진 거야?
야, 내가 더 하이테크 기계잖아. 이런 구시대 기계들을 길래.
우리는 무료 챗GPT고 넌 유료야?
오, 야, 야. 대박. 4,500원.
4,500원?
들어, 들어, 들어.
야, 2,300원, 2,300원.
야, 야, 그게 오리 새끼, 오리 새끼, 오리 새끼, 어떡해, 오리 새끼, 어떡해, 야.
덤벼, 씨.
수류탄 던질게, 수류탄 던질게. 도망가, 도망가, 이제 도망가.
못 맞춰서, 못 맞춰서.
어?
기억해줘! 얘들아! 날 기억해줘!
오리 어떻게 했어?
낭만숟가락에 자폭했어. 기억해줘 얘들아 하고 돼버렸어.
낭만숟가락 잊지 않을게. 어? 얘, 개쩌는 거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어.
같이 들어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얘들아, 우리가 돌려줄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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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얘들아, 돌아와.
살아나? 어!
나이스.
살았다, 살았다.
뭐, 내 말대로
600원, 600원.
아, 개싸구려.
그거 계산하는 거 1시간 반복 버전 만들기로 했어.
맞아.
내 말대로.
씨발.
<laughs>
야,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내가 깨갈게.
오씨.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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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또다, 또다, 또다.
그냥 카트로 밀어, 카트로 밀어. 그냥. 야, 일로 와봐.
오케이.
갔다, 갔다, 갔다.
일로 와봐.
그냥 무지성이야.
잠깐만, 잠깐만.
쟤 무지성 거인이야. 가자, 가자, 가자.
그런 거보다, 그런 거보다. 야, 나 흑막 알아냈어.
뭔데?
이거 봐. 플레소 팔칠.
아씨.
진짜 개소름.
얘 뒤돌면 서 있는 거야. 씨발, 뭐하니?
뭔 얘기하는 거야?
아, 뭔 얘기하는 거야. 나왔다. 여기는 뭐 담갔다 빼면 초록색 뜨는 거 아니야?
한번 해보자. 좀 싼 걸로 해보자.
담갔다 빼봐.
찍먹.
어?
응?
뭐야? 오!
뭐임?
아, 씨발.
아, 씨발. 아, 값어치 존나 내려간 거 같은데 님들 뭐함?
<laughs>
초록색이니까는 뭔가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터지는 거 같아. 야, 너 죽어 그러다.
그래.
내가 한 테스트 해봐. 나 슈퍼 솔저를 안 죽어.
좋됐다. <laughs> 됐다.
연기해봤어.
진짜.
<laughs> 지랄. 야, 팔칠. 근데 그렇게 희희덕거리고 우리랑 친구인 척하면 너가 흑막이잖아.
<clears throat>
우리 다 알아내버렸어.
그래서 오빠.
그래서 팔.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씨발 진짜로.
씨발, 진짜. 우리 여기서 씨발 판매하게 만드는 이유가 뭐야?
아, 나의 성에 온 걸 환영해.
우리 여기로.
아!
우리 어쩔 생각이 있어요.
<laughs> 가라! 무지성 거인!
Hi. 아, 야야야야!
이거
무지성, 무지성 씨, 무지성 씨, 무지성 씨!
야, 내가 막을게! 야, 도망가!
존나 깎였다.
아, 이 새끼 때문에 막, 아, 이 새끼. 아, 씨발. 아, 그만 난동펴! 아, 아, 씨. 아, 지랄 해라, 그냥. 지랄을 하세요. 아, 이거 어떻게 돈을 채울 수가 있냐? 오, 개쩌는 거 발견. 이것만 가져가면 돼.
야, 이대로 들고 가자 그냥. 안녕.
그냥 놀라해, 놀라해, 놀라해.
반가워. Hi.
어?
마이너스 298, 마이너스 299.
놀라해, 놀라해.
안녕.
비트코인 떡막장.
깜짝아 씨발. 알았어, 알았어.
아, 이 새끼 제발 좀! 아, 이 새끼 존나 싫어!
또 시작됐다. 또 할인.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병신 같은 새끼.
또 톡톡 할인 시작했다.
가라고! 아, 씨발년아!
<laughs>
아, 씨, 병신 새끼 이거.
제가 존나 감다살 괴물이네.
12,000원대.
아, 걔 병신 저거. 아, 드디어.
아, 진짜.
우리 다시 돌아가야 돼. 돌아가는 것까지야. 애들 데리고 가야 돼.
일단
애들 데리고 가야 돼. 얘들아, 얘들아, 가자, 가자.
아, 누가 우리를
누가 우리를 깨웠는가?
쉴 시간 없어, 씨발.
깨웠나?
개 지랄 떨 시간이 없어. 빨리 와. 오케이. 됐어.
누구 죽었어? 하야테?
아, 하야테 죽었나봐.
피가 1밖에 없어서 무지성 거인이 살짝 옷깃만 스쳤는데 그냥 죽음.
아.
근데 이걸 깼냐 어떻게?
아.
이하얀이랑 팔칠 그냥 게임이 아니라 일하던데 여기서?
존나 힘들었어 진짜. 진짜 무지성 거인이 난동
인정 인정 인정.
야, 진짜.
년이 그냥.
<laughs> 아니 야 그게 진짜 존나 웃겨 무지성 거인이.
난
개 병신 새끼, 금쪽이 새끼, 그냥 죽여버리고 싶어.
아,
아 진짜 우리 시점에서도 봐야 돼. 진짜 존나 웃겨. 우리가 막
맞아, 우리
이런 거 다 먹어 그냥.
아.
팔칠 먹고 싶은 거 여기 다 먹어.
아니, 나는 이미 슈퍼 솔저라 님들 키워주면 될 것 같아, 님들.
더 강해져 팔칠 더 강해져.
<laughs> 더 강해질 필요가 없어.
야, 우리 신이다.
왜?
왜?
탭 눌러봐.
아 맞다, 지도가 있다.
진짜 씨발.
아, 맞다. 진짜 이게 있었지. 아.
아, 씨발. 레전드 진짜 씨발.
아
니네 다 지도 들고 있는데 존나 웃겨, 씨발, 내 시점에서.
우리 자체 하드 모드.
아.
아, 이발.
아
아니 근데
아.
미친.
내가 이걸 깨달은 이유가 뭔지 알아? 뭔가 진짜 10달러짜리 존나 비싼 업그레이드가 있는 거야. Map player count upgrade? 네? 네? 와. 와.
아, 씨발, 아.
와.
진짜 신들이다.
야, 이 개새끼야! 몸을 다 찢으면 어떡해!
아 존나 웃기네.